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시간에는 사십이 식 태극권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팔캐장을 하려고 했는데 배우는 사람이 적어서 사십이 식으로 먼저 하고 어, 시간이 날 때 팔캐장도 어, 하려고 합니다. 잘 아시겠지만 사십이 식 태극권은 국제규정 투로입니다. 저희 강의는 다른 시각에서 접근해 보려고 하는데 백 퍼센트 정확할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십이 식은 제가 북경체대에서 배웠습니다. 아, 그래서 어, 많은 자료와 아, 그동안에 쌓은 지식으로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사십이 식 태극권은 다른 말로는 종합태극권 또는 통합태극권, 뭐 국제규정 프로라고 하고 있는데, 에, 그런 이유는 에, 양식의 바탕에서 진식, 오식, 손식 이 네 종류의 태극권을 에, 특징을 따서 제정된 프로입니다. 아, 그래서 저는 어, 진식, 양식, 손식, 오식을 이 투로의 특징을, 에, 동작을, 에, 어떤 동작 속에 있는 것을 설명하면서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러면, 어, 다음 시간에, 에, 기세부터, 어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이상.